네, 안녕하세요. 오늘 절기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오늘 그 마크빌츠 목사님의 그 절기 어, 분석, 어, 그거를 연결시키기 전에 간단하게 그걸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어, 이제 이스라엘의 절기에, 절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알 필요가 있는 몇 가지 모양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이제 이스라엘의 절기를 뭐 잘 아는 그런 입장은 아니잖아요. <laughs> 제가 뭐, 뭘 알겠습니까? 근데, 어, 이제 이렇게 성경을 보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이 절기의 중요성에 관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단지 이제 제가 지나가는 이야기로 어, 알게 된 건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보통 구월에 시작해서 구월 중순에 시작해서 서기력으로는 그 다음에 구월까지, 그러니까 이제 약간씩 좀 바뀐답니다. 그때까지가 이제 한 해, 그러니까 일 년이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중순부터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중순까지 어, 그게 이제 희년이었어요. Jubilee. 근데 이 주빌리의 중요성이 뭐냐면 그 이제 마크빌츠 목사님의 그 어떤 절기와 구약에 대한 그 내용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의 일들이 다 희년에 큰 이벤트가 일어났다. 그래서 어 여긴 지금 어 여기는 어 여기는 잘 안 나타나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 어 마크빌츠 목사님이 어 이거 잠깐 뭐 그분이 만드신 거니까 잠깐 보면 어 여기가 이제 이 오십, 뭐 구십구, 백사십팔 이것들이 뭐냐면 어 창세기부터 시작된 연도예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요게 삼천칠백십일 년부터 십 년 이렇게 어 백이 년 <laughs> 죄송합니다. 요게 삼천육백육십이 년 이런 식으로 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 아담이 이제 나와서부터 역사들을 이렇게 기록한 건데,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써 있는 것이 아주 그 유명한 우리가 말하는 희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년이 이제 전개되는 과정은 뭐 이따가 이제 한번 보시면서 같이 얘기를 해봅시다. 그래서 어, 마크빌츠 목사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 되는데 워낙 좀 복잡해. 그래서 제가 아 이제 한 번은 좀 얘기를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오늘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먼저 어, 이 절기와 월에 관한 이야기를 좀 이제 풀어볼게요. 절기와 월. 어, 월 이름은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대부분 잘 모르실 거예요. 저도 몰랐어요. 니산월, 이야월, 시반월, 탐무즈월, 아부월, 엘룰월, 월, 티쉬리, 헤슈반월, 기슬레브월, 테벳월, 사밧월, 아달월. 그래서 이 아달월은 윤년이면 이 아달 이라고 하는 이 두 번째 동일한 아달이 두 번 반복되는 그것이 이스라엘의 이제 이름이에요. 각 절기마다의 이름. 그래서 이 민간력에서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했고, 어 여기 이제 뭐 정확하게 월을 얘기하면 원래 민간력에서는 이 티슈리월 이게 일월이에요. 민간력에서는 일월. 그래서 요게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티슈리월이 어 로쉬 하샤나 뭐 해가지고서 나팔도 불고 새해 정초하루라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이제 종교력이 생기는데 이 종교력이 왜 생기냐면 어 하나님이 이제 그 모세가 출애굽을 하고 나서 어 얼마 안 있다가 하나님이 이제 모세에게 명해요. 유월절 날 그날 홍해를 뭐 건너기 전인지 건너고 나서인지 하여튼 그때 그날을 그때를 일월로 해서 이제 카운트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그때가 니산월이에요. 근데 이 니산월이라고 하는 게 어 여기 이제 좀 잠깐 음, 도움이 되려나 모르겠네. 잠깐 좀 어, <laughs> 어, 안 나오네. 예, 잠깐 여기 뭐 좀 보면 제가 좀 찾아놓은 건데 여기 보면 어, 종교력으로서는 성서력 일월 그러면 이게 어, 니산월이에요. 근데 실제 민간력 그, 그 민간에 사용하는 달력으로 치면 이때가 칠월입니다. 그래서 칠월이면 뭐 어쨌든 북반구니까 더울 때죠. 그때가 니산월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월이 어, 아이르월, 아이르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시, 어, 여기 보면은 시반월, 담무스월, 어, 아부월, 그 다음에 엘룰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엘룰월이 되면 민간력으로는 십이월, 어, 이, 저 십이월 며칠부터 하여튼 이 엘룰월이 시작되고 이제 일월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아, 엘룰월이 아니라 티슈리월이 시작되는데 이 티슈리월이 어, 민간력으로 치면 이게 일월 일일이에요. 근데 어, 종교력으로 치면 칠월이죠. 티슈리월이. 그 다음에 저기 엘룰월이라는 게 어, 나오는데 이게 유월이고 십일월인데 요때 엘룰월 때 어, 다 속죄를 해요. 속죄제를 드려요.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이 소위 말하는 이 민간력과 종교력의 이런 차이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죠. 오케이. 그래서 음, 네. 그렇게 이제 이름이 지어지는 거예요. 어, 뭐 저도 잘 모르는데 제가 이제 잘 알고 안다기보다는 늘 쓰는 게 니산월이랑 여기 엘룰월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엘룰월이 속죄절이기 때문에 이 엘룰월에 휴거가 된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엘룰월에 휴거가 된다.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차피 휴거가 되고 안 되고의 결정권은 하나님의 생명체계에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지금 이 정체성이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뭐 내가 휴거가 된다 안 된다 그런 건 뭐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러나 그 엘룰월의 휴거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늘 준비하고 있을 필요가 있죠. 오케이. 그래서 이제 민간력과 종교력이 있고, 이 종교력은 하나님이 이제 출애굽한 후에 그날 출애굽한 때를 일월 일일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게 니산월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셔서 알지만 니산월이라는 건 민간력으로는 한 칠월쯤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절기들이 쭉 나오는데 뭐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요것이 삼 대 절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이렇게 지키는 거죠. 유월절, 어, 유월절 무교명절 하는 것이 유월절 무교절 일주일 그리고 초실절까지 그것이 유월, 저, 저, 무교명절이다. 그래서 이름하여 페삭. 그러니까 페삭이라는 말이 우리는 뭐 영어로는 Passover 그러잖아요. 그 Passover의 페삭입니다. 히브리 말로. 오순절은 샤부옷 그런데 이것이 오십 일째라는 뜻이에요. 샤부옷이라는 게. 그래서 초실절이 끝나고 나서부터 오십 일째. 그래서 요거를 음 제가 알기로는 오메르 그러면 이 오순절 될 때까지 시간을 거꾸로 카운트하지 않고 그대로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해서 오십 일째 되는 날 오순절을 지키죠. 이때는 이제 곡식 가지고 막 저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 절기로 넘어가요. 초막절. 요 초막절은 오순절까지 지나고 가을로 들어가면 뭐 나팔절 있고 이제 뒤에서 볼게요. 그 중에 이제 마지막 절기가 어, 초막절이고, 이 초막절의 이야기가 숙곳이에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갈 때 걷는 그 지역 이름이 숙곳이라고. 그분들이 이제 관련해서 만든 거지 뭐. 자, 봅시다. 절기. 먼저 유월절 페사흐. 페사흐라는 건 Passover. 어, 첫째 달 아비볼의 유월절이 어, 있죠. 일월 십사일. 그래서 이건 종교력으로 치면 어, 이상하다. 아비, 아비볼이 아닌데? <laughs> 음, 아비볼이 아비볼, 아볼. 어, 어, 이게 아볼, 아, 아비볼이, 아, 죄송합니다. 이 아비볼이 이제 가나안의 명칭이고요. 어, 실제는 이게 니산월이네요. 그러니까 종교력으로 첫째 일 일, 일월, 종교력 일월 십사일에 유월절 페사흐를 지켜요. 그래서 양들을 잡아서 쓴 나물과 누룩을 넣지 않은 떡과 함께 먹는다. 굉장히 그 의미 있죠? 양을 잡어, 어린 양, 어, 그를 죽여, 그 다음에 피를 인방과 설주에 발라. 그리고 쓴 나물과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과 함께 먹어. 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무교, 누룩을 넣지 않았다는 건 그 마귀의 이론, 사람의 이론, 무슨 이런 그 세, 세상 사람의 이론을 따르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두 번째가 무교명절인데 마조트라고 부르는 무, 무교명절입니다. 아비벌, 아비벌은 바로 니산월. 그래서 십사일날 하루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날 십오에서부터 이십일일까지 칠 일 동안, 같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딱 칠 일이에요. 다 포함시키면. 그래서 일주일간 어, 무교 명절을 맞죠. 그래서 이 유월절과 초실절까지 다 합쳐서 무교절이 길기 때문에 무교명절이라고 불러요. 누룩 없는 떡을 먹고 어, 몇몇 성회를 열어서 지정된 제물을 드리고 하는 그 절기가 무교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초실절이 옵니다. 그래서 무교절 지나고 일주일 때 십육 일? 어? 이십일 일? 십육 일? 어, 아비벌 십육 일인가? 이십이 일이 아니고 이때 초실절을 맞습니다. 바쿠림 이렇게 부르는데 어, 이때 이 초실절이라고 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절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무교명절을 다 지내고 어, 그 명절이 끝난 첫날 초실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무교명절의 끝날이 어, 초실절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십오, 십육이다 이렇게 하는데 하루 지킬 때 십육이 되는 거고, 그래서 니산월 첫 달에 어, 세 번째로서 초실절을 맞죠. 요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날. 자기네들이 이제 이 절기가 끝나면 어, 맥추절이 와서 어, 자기네들이 드린 걸 이제 하나님께 드리죠. 어, 그때 첫 수확, 보리의 첫 수확은 맥추절이에요. 보리의 수확이 바로 이때 일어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수확을 어, 거제로 드린다는 건 흔들어 드린다는 건데 하나님께 바치는 행위예요. 마찬가지로 어, 번제와 소제를 드린다는데 소제의 대상이 바로 초실절 날이에요. 그래서 누룩 없는 떡을 만들어서 전, 어, 떡덩이를 만들어 가지고 드리죠. 곱게 간. 그것이 초실절이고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첫날 드리는 첫 수확으로 곱게 갈아서 어, 기름을 붓고 어, 유향을 해서 번철에다 구워내면 그것이 초실절 떡이고요. 그 떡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얘기하는 게 하나님의 아들. 그 다음에 이제 칠칠절. 이 칠칠절은 샤부트라고 부르는데 이게 오순절 오십 일이다. 그래서 샤부옷 또는 샤부트라고 부르고요. 셋째 달이죠. 일월 달 니산월에 지나고 나서 세 번째 달 시완월 육 일에 칠칠절, 칠칠이 사십구, 오십 일째 <coughs> 축제를 드리고 자원제도 드리고 수확의 철 열매를 드리는 칠칠절, 오순절. 이때 이 오순절 때 성령을 받으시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가 어, 여름 어, 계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넘어가서 나팔절부터가 가을절기입니다. 나팔절, 일명 신년절이라고 그러는데 이 나팔을 불어요. 신년에 로쉬 하샤나 이렇게 부르죠. 로쉬 하샤나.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일곱 대짤, 그러니까 어, 여기 보면 어, 티스리월, 티쉬리월 일 일 나팔로 제사, 나팔을 불고 제사가 진행되는 그런 날이 나팔절이에요. 그래서 나팔이 분다라고 할 때 그게 나팔절 날 휴거가 될 거라고 보는 거죠. 나팔재앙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 여기 속죄일, 욤 키푸르.
키푸림 그러는데 이거는 복수고요. 욤 키푸르 그러면 욤은 날이라는 뜻이에요. 키푸르는 이제 돌이키다 뭐 그런 뜻이래요. 그래서 일곱째 달 십 일에 드리는데 티슈리월 똑같이 그때 어, 속죄일을 드리죠. 그래서 속죄 제사가 있고요. 그 모든 제사장과 그 다음에 그 제단을 깨끗이 하는 그런 날이고, 이 속죄일, 속죄절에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그러죠? 그 이때가 아마 속죄일 때가 음, 인친 사람들이 이제 그 뭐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따 연결된 곳에서 한번 들어보세요. 요때 속죄일 때 그 뭐 피난처로 가는 뭐 그런 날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초막절입니다. 수장절. 그래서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건 광야에서 그들이 이제 어 이게 방황하던 때에 초막을 쳐놓고 살았잖아요. 그게 요게 초막절이 천년 왕국을 예표한다고 해요. 그래서 천년 동안 이 초막에서 사는 걸 기념하는데 이것도 기념 중에 하나인가 봐요. 그 티슈리월 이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요거 정확하게 일주일이죠. 그래서 일명 초막절을 스코트, 숙곳에서 지내는 거죠. 요거는 천년왕국을 예표하는 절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절기들이 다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나중에 들어보십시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민간력과 종교력이 다르다가 니산월 때 어, 종교력은 일월, 민간력은 칠월이 되는 그 니산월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때부터 아달월, 마지막이 아달월이에요. 니산월로부터 시작해서 아달월이 종교력에서는 십이월, 그 민간력에서는 유월을 의미하죠. 아달월. 어, 그 다음에 이제 만일 어, 윤년이 되면 아달월이 두 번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죠. 그 이스라엘의 달력은 어, 삼백육십 일을 일 년이라고 친대요. 그 다음에 이제 안식년인데 실제 안식년은 말 그대로 쉐미타 이렇게 부르는데요. 육 년 동안 일을 하고 칠 년째 쉬잖아요. 그래서 칠 년 주기로 안식년, 즉 쉐미타라고 하는 게 이제 시작이 되죠. 이제 중요한 의미를 갖나 봐요, 쉐미타가. 그래서 야곱의 식, 야곱의 식솔들을 애굽으로 같이 따라 들어간 때가 언제냐면 흉년 이 년차. 그러니까 칠 년, 칠 년 두 번이 어, 어, 이제 풀어주는데 흉, 풍년의 칠 년, 흉년의 칠 년 이렇게 되죠. 그러면 지금, 지금 쉐미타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했나요? 이천이십이, 아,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돼서 이천이십구 년 구월까지 되는 이 해, 일곱 해는 흉년일까요? 풍년일까요? 흉년이죠. 그래서 흉년 이 년 차에 이제 이 사람들이 고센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때가 이제 가장 혹독한, 어, 혹독한 시련기였죠. 근데 지금도, 어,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희년인데 희년이 매우 중요한데 안식년을 일곱 번 지내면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년이 지나고 그 다음 해가 오십 년째예요. 또 다시 그 오십 년째로부터 시작해서 칠칠이 사십구, 오십 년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요. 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오십 년마다 반복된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잘못 계산한 거죠. 그렇게 되면 실제 일곱 해 안식년 말고 이렇게 비틀려요. 오십 년마다 계속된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안식년과 동기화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 정상적인 희년입니다. 지금, 지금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가 희년이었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가 첫 해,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것이 두 번째 해, 뭐 이렇게 된다고 그래요. 칠십칠 번째 희년에 예수님이 탄생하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칠십 번째 희년에 출애굽이 일어났고, 이렇게 희년의 의미가 대단히 큰데, 요번에 이 희년에는 이제 마지막 때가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지구의 종말 끝, 여기까지가 이제 마지막인데요. 어, 여기까지만 제가 좀 뭐 여러분들 도움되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연결되는, 어, 마크빌츠 목사님의 그 희년에 관한 이야기, 뭐 이런 것에 관한 이야기들을 잘 들어보시고, 어, 이제 마지막 때 이정표로 쓰일 이 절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